이제 예배가 시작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 주세요. 함께 따라 찬양할까요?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함께 예배 부름으로 예배를 시작해 볼까요? 하나, 둘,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만나 우리가 새롭게 변화되길 원합니다. 새 힘 주시는 예수님을 의지하여 세상 가운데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삼은 어린이부 친구들 이렇게 온라인 예배로 하나님 앞에 한마음 한뜻으로 모였습니다. 비록 몸은 함께하지 못하지만 마음으로 함께하게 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는 모든 순간 동안 한 마음으로 오직 예수님만, 하나님만 생각하게 도와주시고, 또한 오늘 주시는 전도사님 말씀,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말씀 듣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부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또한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다시 가을에서 겨울로 빨리빨리 계절이 바뀝니다. 모두 건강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특히 코로나에서 안전할 수 있도록 우리 어린이부 모든 아이들과 선생님들 건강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 모든 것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3장 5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13장 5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아멘.
어린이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은 누구일까요? 영화에 나오는 히어로일 수도, 운동을 하는 운동선수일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성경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삼손이에요. 삼손이 태어난 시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이란 나라에 끌려가 40년 동안 고통스럽게 노예 생활을 하며 살고 있었어요. 이때 아기가 없던 마노아란 사람의 아내에게 삼손이 태어났어요. 삼손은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태어났는데요. 친구들, 나실인이 뭔지 아나요? 나실인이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구별된 거룩한 사람이에요. 삼손은 고통받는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었던 거예요. 삼손은 정말 힘이 센 사람이었어요. 맨손으로 사자를 죽일 만큼 삼손의 힘은 강했어요. 삼손은 자신의 힘을 어디에 사용했을까요? 삼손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블레셋으로부터 지키는데 자신의 강력한 힘을 사용했어요. 그렇다면 이 삼손의 강력한 힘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맞아요. 머리카락이었어요. 그런데 삼손은 이 비밀을 들릴라라는 블레셋 여자에게 말해버렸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지켜주는 삼손을 좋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고, 삼손의 힘이 머리카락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게 되자 삼손이 잠들었을 때 찾아와 삼손의 머리카락을 싹둑 잘라버려요.
힘이 나게 하는 머리카락이 잘려버린 삼손은 블레셋에 잡혀가서 눈을 뽑힌 채로 맷돌을 돌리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강력한 힘을 사용하지 않은 삼손은 자신이 받은 모든 힘을 잃게 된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힘을 쓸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주셨어요. 블레셋 사람들의 신전에 수천 명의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 있고 삼손은 그 신전의 기둥에 손과 발이 묶여 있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마지막 힘을 주신 거예요. 삼손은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자신이 묶여있던 기둥을 강하게 밀었고 신전은 와르르 무너지게 돼요. 삼손이 결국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신전을 무너뜨렸고 블레셋 사람들이 죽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강력한 힘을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기 위함이었어요. 하지만 삼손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고 결국 자신이 가진 모든 힘을 잃게 됐어요. 하나님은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에게도 여러 가지 힘들을 주셨어요. 그 능력은 노래가 될 수도, 공부가 될 수도, 게임이 될 수도, 태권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친구들은 그 능력을 누굴 위해 사용하고 있나요? 어린이부 친구들, 친구들이 가진 능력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진 능력을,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길 원하세요. 내가 잘나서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하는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할게요. 함께 따라 기도할까요? 하나, 둘. 하나님, 삼손의 강력한 힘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능력들도 하나님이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우리가 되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헌금 시간이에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은 헌금을 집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나올 때 가지고 나오면 될 것 같아요. 함께 헌금 찬양 불러볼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광고 시간이에요. 어느새 다가온 가을이 가고 겨울이 오고 있어요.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요. 교회에서 하루빨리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요. 셀별로 영상예배 시청사진을 인증해주세요. 인증샷을 셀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하나님께 받은 능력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한 주 보내보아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